샬롬.
샬롬! 영신교회 성도님들 대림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김자호 목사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
김민영 목사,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영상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것은 이제 성탄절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저희가 성탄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신교회에서 대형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와!
김민영 목사님, 대형 프로젝트가 뭔가요?
아, 네. 네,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지친 마음과 영혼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성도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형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이름하여 Rise Up 영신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와!
우와!
네, 그동안 매년 우리가 기쁨으로 성탄 전야 축제를 드렸었는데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는 관계로 온라인으로 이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행사라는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 혹시 행사 참여 방법과 내용이 궁금한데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행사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ise Up 영신 성탄 축제 행사에는 영신교회 성도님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구역이나 부서에서 모여서 준비하는 것이 어려울 것으로 생각되어져서 올해는 가족별로 모일 수 있는 장소에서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신청은 사무실 벽면에 게시된 성탄 축제 신청 게시물에 가족 이름과 참가 분야 및 내용을 기입해 주시면 되고, 작성이 어려운 경우는 각 교구 목사님이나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단 신청은 오늘까지 신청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목사님, 그렇다면 이 Rise Up 영신 성탄 행사 축제에 참여를 신청한 가족들이 이 찍은 영상은 어떻게 저희가 공유를 해야 될까요?
네, 행사에 참여를 신청하신 성도님들은 각자 신청하신 분야의 영상을 촬영해 주시고 촬영한 영상을 교회 메일로 보내주시면 교회에서 편집을 통해서 행사 당일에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일반 가정에서 찍는 방법도 다르고 기기도 다른데 이 다른 영상을 어떻게 처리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역량을 다해서 최대한 이쁘게 편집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편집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므로 가정에서 촬영한 영상들은 십삼 일 주일까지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서 핵심은 십삼 일까지 꼭 보내셔야 된다 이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신청한 성도님들 영상이 모두가 다 유튜브에 당일 공개가 되는 건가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도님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지만 시간적 제약과 여러 가지 기술적 상황을 고려해서 행사 참여팀을 안타깝게도 이십 팀으로 제한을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다시 한번 열두 팀을 최종 선발하여 그 선정된 열두 팀이 행사 당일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공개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선발된 열두 팀 중에서 일 등부터 삼 등까지를 선발해서 푸짐한 상품을 수여하게 되겠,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의 관심이 끄는 대목이 나오는데 일단 경쟁이 치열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푸짐한 상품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 시상의 방법과 기준이 궁금한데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본선 참가팀에 대하여 최종 시상은 어, 당일에 접속하신 성도님들의 실시간 문자 투표로 진행이 됩니다. 당일 행사에 유튜브 접속하신 성도님들께서 출품된 영상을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영상에 투표해 주시면 합계하여 대상부터 동상까지 저희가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민주적인 방식입니다.
목사님 들으면 되게, 어, 하게 되는데 저희가 겨-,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 기껏 영상을 올렸는데 내가 상을 하나도 못 받으면 되게 마음이 속상할 것 같은데 혹시, 어, 상품은 선택받은 분들한테만 돌아가는지 이것도 살짝 궁금합니다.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아, 모든 분들이 이것을 다 궁금해 하실 텐데, 아, 모든 분들에게 상품이 돌아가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교회입니까? 사랑과 넉넉함이 넘치는 교회, 아름다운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상품이 돌아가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참가 신청한 이십 팀 중 최종 본선 열두 팀에 들어가지 못한 여덟 가정에 대해서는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 치킨 쿠폰을 선물로 드립니다.
우와!
또한 최종 본선 열두 팀 중에서 수상하지 못한 가정들에게는 삼만 원 상당의 케이크 쿠폰을 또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 참가 선물이, 참가 선물이 이 정도면 수상팀에게는 더 좋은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살짝 저희가 귀뜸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사실 이것을 공개하면 안 되겠지만 아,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 차원에서 여러분들의 참가의 욕구를 좀 더 올려드리는 그 의미에서 수상팀에 대한 선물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등 수상팀에게는 오만 원 상당의 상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 이 등 수상팀에게는 십만 원 상당의 선물을 상품으로 수여합니다. 마지막 대망의 일 등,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일 등 백만 원!
대망의 일 등 수상팀에게는 자그마치 십오만 원 상당의 상품을 선물로 수여하게 됩니다.
우와.
목사님, 이거 진짜 주는 거 맞죠?
맞습니다.
와, 진짜 괜찮네. 정말 대박 같아요. 이 정도 규모의 행사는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없는데 이거 제가 빨리 신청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신청이 폭주할 것으로 예상되오니 빠른 신청, 빠른 신청을 통해서 여러분 신청만 해서 이십 팀 안에만 들어가도 여러분에게 치킨 쿠폰이 제공됩니다.
치킨 먹으러 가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행사는 참가팀들의 영상을 토대로 유튜브 영신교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 라이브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Rise Up 영신 성탄 축하 행사에 성도님들 접속만 하셔도 풍성한 겨-, 경품이 제공되오니 꼭 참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Rise Up 영신 함께해요.
함께해요. 오케이, 됐어.